폰투데이.
갤럭시 S2 SKKT 공용 포레스트그린 베이직 케이스입니다. 색상은 레드 컬러고요. 구성은 레드 케이스 하나, 액정 필름 한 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. 카드 지갑형 다이어리 케이스로 카드 수납 공간이 3칸이 있고요. 옆에는 지폐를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장착은 옆에서 밀어주시면 됩니다. 겉감은 고급 합성 피혁으로 느낌은 부드러운 가죽 느낌이 나고요. 안감은 샤무드 재질로 스크래치를 방지를 해줍니다.